성하림 화가의 차 마시는 시간 봄 이 호입니다. 여러분, 임진왜란 때 조선 땅을 밟은 왜군이 가장 먼저 일본으로 보낸 전리품이 무엇이었을까요? 도자기, 막사발, 찻사발, 도공이었습니다. 한국의 미, 절제의 미, 고요하고 후덕한 자연과 철학의 미에 열광한 것입니다. 그들은 다도의 역사를 가졌기 때문이죠. 지금도 영국, 중국, 유럽 등 세계는 차 문화가 발달한 민족이 많습니다. 우리 민족의 예술성은 이미 글로벌을 감동시킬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고 그것의 완성은 앞으로 그림이 될 것입니다. 조선의 막사발이 일본에서 국보가 되었을 정도이고 임진왜란 때 오죽하면 조선의 도공 십만 명을 납치해 갔을까요? 그 작품들의 값어치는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그림은 소박하고 수수하고 단순하고 편안합니다. 자연스럽고 화가의 마음과 손길이 느껴지는, 그래서 고수의 기운이 흐르는 그림입니다. 절제미를 그림으로 표현한다는 건 보통 내공이 아닙니다. 그 속에 품격과 낭만도 들어있습니다. 오묘한 끌림이 압도적인 이 호 수작입니다. 성하림 화가의 차 마시는 시간 시리즈는 인기 작품군입니다. 삶의 여유, 쉼, 무의식에 주는 수분 보충, 마음 비우기, 고요와 명상의 기운 등 사람에게 좋은 기운을 준다는 것을 본능이 알기 때문입니다. 세계로 뻗어갈 그림입니다.